같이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만왕의 왕으로 인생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고 역사를 다스리시는 우주섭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와 무한한 능력을 드리옵나이다. 이 시간에도 성령님 함께하시고 영과 진리로 드리는 이 예배를 받아 주옵시고 홀로 영광 받으소서. 저에게는 한없는 은혜와 기쁨의 시간이 될 줄 믿사오고 억만 죄악 가운데서 구속해 주신, 구원해 주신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지난주 말씀은 용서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셨고 또 그들의 죄를 사하시기를 기도한 것을 본받아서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원수까지도 용서하고 사랑하며 살자고 하면서 기적을 이루어낸 용서에 대한 그 이혼한 부부가 10살짜리 어린아이를 양자로 보내 학대받으며 살다가 친엄마를 극적으로 만나 서로 용서하고 화해하여 기적적으로 이벽에 생긴 죽을 병이 완치된 예화를 통해 우리도 용서하며 살자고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3은 마태복음의 저자는 여러분 잘 아는 대로 12제자 가운데 한 명이었던 마태입니다. 그리고 기록한 연대는 AD 65년에서 70년 사이로 보고 있으며, 구성은 예수님의 생애와 교훈을 기록한 것으로 그 내용은 메시아에 관한 구약의 예언들이 어떻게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 성취되었는지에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마태복음은 구약의 인용이 다른 복음서보다 훨씬 많은 약 90회 정도가 인용되었으며, 그 저자 마태는 예수님을 메시아, 즉 다윗의 자손으로 나타내며 예수님을 부활 이후만이 아니라 예수 생애의 전반적인 삶을 통하여 메시아의 권위를 지니신 분으로 잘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태복음 전반적인 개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절에서 4장 11절까지는 왕의 출현이며, 그리고 또 4장 12절에서 11장 1절까지는 왕의 선포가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왕에 대한 거부가 20장 28절까지 약 한 10장 정도 기록을 하고 있고요. 왕의 지상 최후의 삶이 27장 66절까지고, 그리고 왕의 권세가 마지막 20절까지입니다. 28장 20절까지. 그래서 오늘 제목은 한번 따라해 봅시다. 만왕의 왕입니다. 만왕의 왕. 그리고 이렇게 하울링이 많이 나지? 그리스도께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는 증거 속에는 그 예수님의 역할을 특징 짓는 요소들이 있는데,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셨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그 의미는 무엇이냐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는 믿음의 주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주. 고린도전서 13장 13절 우리가 잘 알죠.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라고 우리 주님은 믿음의 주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시몬 베드로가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엉덩이를 실룩거리면서 아마 고백했을 걸로 생각되는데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 옛날 왕년의 배삼룡이나 이주일 이런 사람들이 엉덩이를 실룩거리면서 춤추던 그 생각이 납니다. 하울링 이게 여기서 어디서. 주님은 마태복음 1장 1절 말씀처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예수님이 바로 믿음의 주라는 것입니다. 또 히브리서 12장 2절에서 보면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라고, 예수님이 바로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라는 것입니다.
곧 인격적인 믿음의 선구자이심을 지칭한 것입니다. 성경께서는 방금 읽은 히브리서 12장 2절의 말씀, 믿음의 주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해바라기는 우리가 잘 알지만 해를 바라보기 때문에 해바라기라고 부르듯이 우리는 하나님 제일주의로, 또 말씀 제일주의로, 또 교회 제일주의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십자가를 튼튼히 붙잡고 주바라기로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분을 바라보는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요, 그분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에 실수가 없으신 신실하신 주님만이 우리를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확실하게 지켜주는 분이신 것입니다. 여러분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크게 아멘 합시다. 믿으십니까? 아멘 합시다. 둘째는 오늘 제목을 뭐라겠죠? 만왕의 왕이라고 했는데 예수 그리스도만이 만왕의 왕이십니다. 요한계시록 19장 16절에서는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뭐라고 합니까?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셨더라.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김일성 그 아들 또 김정일, 그 아들 또 김정은이에 이어서 이제는 그 어린 딸 김주애가 등장하는 등 1인 독재 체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사야는 말하기를 다윗의 왕권이 메시아의 영원한 왕권을 상징하는 것으로 묘사했습니다. 그의 나라도 영원하고 왕권 역시 영원하다고 하며 하나님께서는 아들이신 예수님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습니다. 모든 무릎으로 그 앞에 꿇게 하셨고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며 만왕의 왕이라 불렀습니다. 베드로가 잘 고백했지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만왕의 왕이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했고, 또 누가복음 2장 11절에서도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라고 구주가 바로 그리스도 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1절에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라고 하고 있으며, 이어 23절에서는 보라 처녀가 아들을 낳으릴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였으니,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했던 에녹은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장벽이 무너졌습니다. 김제에 가면 금산교회라고 했는데 아주 먼 옛날 기역자로 교회가 구조가 되어 남자와 여자가 서로 마주볼 수 없도록 구별되게 자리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주변의 계보에 기록된 여인들 이름은 많은 의미가 있는데 무엇보다도 우리 예수님 안에서는 남녀노소를 비롯한 빈부, 귀천, 인종과 혈족 구분 등 모든 장벽이 무너졌습니다. 평등의 세계를 열어준 것입니다. 이 말은 로마서 8장 1, 2절에 보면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죄를 풀어주셨고 생명의 성령의 법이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해 주시고 남녀평등의 장벽을 제거해 주신 우리 주님의 그 크신 은혜보다 더 귀한 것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찬송가 94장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 이 찬송은 빌립보서 3장 8절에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오직 그리스도와 십자가만을 자랑 삼았던 바울은 모든 걸 배설물로 여겼죠. 이 말씀을 근거로 하여 밀러 여사가 지었고 작곡은 빌리그람 부흥회에 일생을 바쳤던 세어가 작곡하여 세상에 예수님보다 귀한 것은 없으니 주만 따르자라는 내용의 찬송으로 그리스도인들의 신앙 고백적인 찬송인 것입니다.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다고 가사가 되어 있습니다.
불러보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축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아멘이죠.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는 믿음의 주로 오셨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만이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장벽이 무너졌습니다. 경배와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기를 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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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교회 머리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교제 동행 역사하심이 만왕의 왕으로 믿음의 주요 모든 장벽을 무너뜨리고 평등의 세계를 열어주신 우리 주님 은혜 안에 살기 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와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